하나, 둘, 하나, 둘. 여기로 와야 돼요. 자, 자, 준비. 둘, 둘, 하나, 둘. 자, 지금 보면 드라이브는 이렇게 회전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손에다 힘을 너무 많이 주니까 이렇게 맞아요. 그게 아니라 이 손가락에 힘을 빼고, 손가락에 힘을 빼주시고, 일단 먼저 몸을 비트세요. 자, 비틀었다가, 그치. 비틀었다가 이거를 스윙을 이 전체로 돌아가는 느낌으로 해야지 여기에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죠? 탁구는 팔로 스윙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로 스윙할 줄 알아야 돼. 자, 몸 전체로 지금도 때려져요. 자, 더, 더, 더 감아서. 때려진다는 건 밀어친다는 얘기예요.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요렇게 맞춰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맞추시려면 몸을 더 많이 비틀어야 돼요. 그렇죠? 자, 비틀었다가 비트세요. 이렇게 맞아야 돼요. 다시 자, 비틀었다가 때렸어, 지금도. 자, 다시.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죠. 다시 더. 다시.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치시는 경우보다 아직은 이렇게 힘을 주는 경우가 많은 거야. 그래서 손가락도 많이 올라가게 되고, 자, 옆에서, 그렇지. 자, 옆에서 더 회전시키세요. 그렇지. 그렇지. 몸을 먼저 회전시키세요. 그렇지. 때린다, 때린다. 그렇지. 더 회전시키고, 그렇지. 자, 회전. 이렇게 몸이 회전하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우리는 회전을 하는 공을 치기 때문에 항상 회전을 더 주려면 일단 내 몸에다 회전을 먹이세요. 자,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자, 회전을 먹여요, 몸에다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더 많이 먹이세요. 깊숙하게. 그렇지. 그죠? 그러면 손에 힘을 많이 주시지 않아도 돼요. 그지? 회전하는 공을 치기 때문에 이렇게 맞으면 밀리는 거고, 밀리지 않으려면, 자, 어떻게 한다? 먼저 회전. 그렇지. 회전을 내 몸에다 먼저 먹이세요. 자, 자, 먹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그냥 축 밀어주세요. 자, 회전을 먹이고, 그렇지. 그죠? 그렇게 하면 마찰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회전이 되는 걸 밀으려고 하지 말고 회전이 돼서 넘어오니까 내가 먼저 딱 몸에다 회전을 먹인다. 자, 회전을 먹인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팔은 제일 마지막에. 많이 먹여주고, 자, 많이 먹이시고 마지막에. 그렇지. 그럼 부드러워져요. 근데 회전을 먹이지도 않고 회전을 이겨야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안 밀려고 더 악착같이 올려요. 그죠? 그냥 단순하게 몸에다가 회전을 먼저 먹여준다. 나이스. 그죠? 그렇게 하면 손이 안 올라가잖아요. 그죠? 다시 공 마지막에 회전 먹이고 마지막에 회전 먹이고, 그렇지. 더 먼저 먹이세요. 그렇지. 더, 오케이.
더 먹이고, 그렇지. 더 먹이고, 더 먹여서, 그렇지. 올라가나요, 지금도? 그죠? 많이 안 올라가죠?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죠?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 있는 거는 많이 민다는 얘기고, 지금은 내 몸에다가 회전을 잘 주고 계신 거예요. 자, 몸에다 먼저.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면 공이 잡아쳐지잖아요. 몸에 힘도 빠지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건 밀리니까 더욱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팔 중심이 아니라 몸 전체로 스윙을 하실 줄 알아야 돼. 자, 한 번 더. 자, 몸에다가, 그렇지. 그렇지. 끊지 말고. 그렇지. 좋아요. 몸에다 먼저 먹이고. 잘하신다. 손에 힘 빼고, 몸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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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 먼저 먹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리고 내가, 제가 지금 몸에다 자꾸 회전을 먼저 주라고 하는 이유가, 몸에다 회전을 먼저 주셔야 팔이 앞으로 못 나와요. 이 회전을 못 주면 이렇게 돼. 회전은, 몸의 회전은 이렇게 먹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이는 거예요. 자, 준비. 자, 회전. 몸에다, 그렇지. 몸에 먼저, 그렇지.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회전. 더 몸에다 먼저 주고, 몸에 몸 돌리고, 그렇지. 몸통 때려요, 지금도. 그죠? 어깨 힘 빼고, 자. 그렇지. 더 몸에다가, 오케이. 그죠? 때려지죠. 그죠? 때려진다는 거는 이게, 그치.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정해지니까 밀리지 않고 들어가는 건데 움직이면서 치면 안 들어가요. 같이 회전을 걸 수 있어야 돼. 자, 먼저 회전시키고, 그렇지. 그렇지. 자, 같이 회전시키고, 오케이. 자, 회전, 몸통. 그죠? 그래서 이게 회전을 시키는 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비틀어져야 돼요. 그죠? 그죠? 자, 감아서. 그렇지. 그렇지. 손에다, 그리고 마지막에 손에다가 힘을 많이 주지 마세요. 그냥 싹 스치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몸통에 먼저 주고, 그렇지. 몸통, 이렇게 손에 힘 빼고. 끊어지지 않게. 그렇지. 부드럽게 감아서 몸통, 몸통 회전, 몸통 회전, 몸통 회전. 그렇지. 그죠? 우리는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지만 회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밀리지 않으려고 손을 대는 게 아니라 그 공을 받아치기 위해서 몸에다 먼저 회전을 넣어야 돼요. 그죠? 자, 마무리. 자, 회전을 넣어요. 그렇지. 또 때렸어, 지금. 그죠? 이렇게 나왔죠? 자, 한 번 더. 그렇지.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더 비틀어서. 그렇지. 누르지 말고 싹 몸을 돌리세요. 몸에 몸통 회전. 그렇지. 또 몸통에다가, 오케이. 몸통. 몸통 회전하고, 그렇지. 공은 제일 마지막에 치세요.
그렇지. 회전해야 돼요. 지금도 짧아요. 회전하는 속도가 짧아요. 더 쭉 먹었다가 쭉 회전, 몸 회전, 몸 회전, 몸 회전, 몸 회전. 때리지 말고. 그렇지. 때려지지 않게. 그렇지. 그죠? 그지? 그죠? 올라간다는 거는 공이 이렇게 맞는다는 얘기니까 그거를 빨리 고치기 위해서는 공이 날라오면 먼저 딱 비틀어 줘야 돼요. 네, 잘했어요.